다음의 이야기는 시간의 관점에서 봤을 때 여느 우연 이야기들과는 완전히 다르다. 하지만 유일무이한 독특한 만큼은 뒤지지 않는다. 우연은 대개 짧은 시간 안에 생각이나 욕구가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건과 서로 일치하는 것을 뜻한다. 하지만 이번 우연은 수십 년에 걸쳐 완성됐다. 큰 원을 그리며 제자리로 돌아온 이 순환 우연에는 블랑쉬라는 여성과 그녀의 11살짜리 아들이 등장한다. 아들은 학습장애와 공황장애를 앓고 있었다. 당시에는 정신 관련 문제를 가진 학습장애 학생을 받아주려는 학교가 어디에도 없었다. 정신과 의사가 아무리 학교 관계자에게 이중 진단이 드물지 않은 것이라고 말해도 소용없었다. 블랑쉬는 근처 학습장애 교육 전문 사립학교에 아들을 넣으려고 백방으로 노력했지만 역시 거절당했다. 어느 날 저녁 자선단체에 참석한 블랑쉬는 우연히 바버라라는 부유하고 영향력 있는 여성 옆에 앉게 됐다. 그녀와는 안면만 있는 정도였다. 하지만 블랑쉬가 자신의 답답한 마음을 다 쏟아냈을 때 바버라는 그녀의 말에 귀를 기울였을 뿐 아니라 블랑쉬의 아들을 위해 같이 나서주기로 약속했다. 바버라는 마침 그 학교 교장의 옆집에 살고 있었고 학교에 큰 돈을 기부하는 후원자였다. 바버라의 도움으로 블랑쉬의 아들은 곧 학교에 입학할 수 있었고 이후 생애 처음으로 우등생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블랑쉬는 바버라와 계속 연락하며 지냈고 둘 사이에는 깊은 유대가 생겼다. 블랑쉬는 바버라의 두 자녀 모두에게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아들은 약물 중독자인데 최근 행방불명이 됐고 딸은 경미한 지체장애에 행동 문제가 많은 사람이었다. 둘이 만난 지 1년쯤 지나 바버라의 남편이 세상을 떴다. 장례식에서 블랑쉬는 자기 또래의 여성이 바버라 옆에 앉아있는 것을 보게 됐다. 매우 낯익은 여성이었다. 블랑쉬의 친구가 그녀가 바로 바버라의 딸인 낸시라고 알려주었다.
25년 전 사립고등학교에 다니던 블랑쉬는 약간의 지체장애를 갖고 있던 소녀와 친구가 되었다. 그 친구는 학교 행정부서의 많은 반대에도 불구하고 부유하고 영향력 있는 부모 덕분에 학교에 입학할 수 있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낸시를 잔인하게 따돌렸다. 블랑쉬만이 달랐다. 블랑쉬는 워싱턴 DC로 간 졸업여행에서 그녀와 방을 같이 쓰겠다고 자원하기도 했다. 그때 블랑쉬는 낸시의 어머니를 만나지는 못했다. 그런데 장례식에서 만난 그 낯익은 여성이 바로 낸시였다. 손님을 맞는 낸시와 바버라에게 위로의 말을 전하면서 블랑쉬는 낸시를 도와주었던 자신의 선의가 자신의 아들에게 돌아온 이 거대한 순환에 감사했다. 어쩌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죽음 이후에 자신을 만날 수도 있다. 다음의 우연 이야기가 이 기이한 가능성을 암시한다. 1966년 5월 매달 캐나다 몬트리올로 출장을 갔던 데이빗 브로디는 잘 곳을 찾고 있었다. 모든 호텔이 만실이었다. 결국 그는 요양원에서 잠잘 곳을 겨우 찾을 수 있었다. 다음날 떠나면서 그는 자신이 랍비로 임명받은 사람인데 혹시 랍비의 도움이 필요한 유태인 거주자가 있는지 주인에게 물었다. 주인장은 전날 세뮤얼 와인스타인이란 100살 노인이 돈 한 푼, 친척 한 명 없이 죽었다면서 근처 기독교 묘지에 묻히게 될 거라고 말했다. 이에 브로디는 관을 자신의 차에 싣고 뉴욕으로 향했다. 하지만 불행히도 브루클린과 퀸스의 유태인 장례위원회에는 모두 묘지가 없었다. 누군가 북부 맨해튼의 워싱턴 하이츠 장례위원회는 돈이 없는 유태인을 위한 장례 기금을 운영하고 있으니 그리로 가보라는 말을 했다. 50년 전쯤 한 부자가 그런 목적으로 특별기금을 기부했다고 했다. 장례위원회 대표는 장례 준비에 착수했고 사망한 사람의 서류를 요청했다. 그런데 대표가 망자의 이름을 알아보았다. 시신을 확인한 그는 장례 특별기금을 기부한 사람이 바로 이분이라고 외쳤다.
장례위원회는 세뮤얼 와인스타인을 묘지의 상석에 모셨다. 부유했던 50살의 와인스타인이 50년 후 본거지였던 뉴욕에서 훨씬 떨어진 양로원에서 극빈자로 사망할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을 것이다. 잠잘 곳을 찾던 지친 사업가가 끈질기게 노력한 끝에 와인스타인은 마침내 영원한 안식처를 찾았다. 와인스타인이 자기도 모르게 스스로 마련해 놓은 자리에서 말이다. 뱀이 자신의 꼬리를 물고 있는 소위 우로보로스 이미지는 매년 사계절을 지나 다시 봄이 오듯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삶의 순환을 상징한다. 혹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나선형으로 원을 그리며 확장되는 삶을 가리키기도 한다. 한 바퀴를 돈 폴라 터너, 블랑쉬, 세뮤얼 와인스타인은 제자리로 돌아온 게 아니다. 그들은 시간을 순환하며 과거와 현재의 자신을 만남으로써 삶의 나선형 안에서 평행선을 그리며 돌고 있던 개별적인 원들을 서로 연결시켰다. 일련의 우연을 통해 처음과 끝이 맞닿을 때 단순한 장엄함이 떠오른다. 한편 삶에서 만나는 많은 아이디어가 그러하듯 우연을 무시한다면 우연이 가진 잠재력을 최대치로 사용할 수 없다. 하지만 가능성을 믿는다면 새로운 장이 열릴 수 있다. 우연이 쓸모있다고 믿는 것은 결국 내가 살고 있는 현실은 내게 호의적이다 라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다. 이런 자세를 긍정적인 편집증, 즉 프로노이아라고 부르자. 즉 만사가 나에게 좋은 방향으로 일어날 것이며 운은 내 편이라고 믿는 것을 의미한다. 당신이 편집증 환자가 아니라면 그것은 제대로 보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라는 격언은 프로노이아에도 적용된다. 당신이 프로노이드가 아니라면 그것은 도움이 되는 가능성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우연의 쓸모에 대한 믿음은 경험을 통해 강해진다. 책 우주와 정신, 새로운 세계관에 대한 암시에서 문화역사가 릭 타나스는 의미 있는 우연에 대한 자각이 어떤 과정을 거쳐 개발되는지 설명한다.
맨 처음에 사람들은 놀랍기도 하고 심지어 기이하게도 보이는 다소 애매한 패턴을 알아차린다. 그러나 대개 어쩌다 일어난 일이겠거니 치부하고 쉽게 잊어버린다. 그러다가 내면의 마음 상태와 외부 환경이 극적으로 일치하는 사건이 터지면서 삶이 뒤바뀐다. 특히 이때 신기한 방식으로 연결된 다른 우연들이 함께 벌어지면서 삶이 바뀌는 속도가 더욱 가중되기도 한다. 이렇게 자각의 문지방을 한번 넘고 나면 의미 있는 우연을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진다. 우연을 일상의 자연스러운 부분으로 기대하게 된다. 이후 사람들은 점차 우연의 존재를 신중하게 인정하고 그것의 의미와 쓸모를 주의 깊게 해석하는 등 기민하지만 균형 잡힌 태도로 우연을 바라보기 시작한다. 내 연구는 물론이고 책으로 접한 많은 이야기를 통해 나는 우연을 유독 자주 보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나는 이런 사람들을 코인사이더라고 부른다. 내면에 대한 견해가 같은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이다. 코인사이더는 우연이 중요하고 유용하고 흥미롭다고 생각하는 현재 그 수가 점점 늘어나는 사람들 중 하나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수월하게 마음의 상태와 외부의 사건을 연결시킨다. 이들은 자신의 내면에 갇혀 사는 내향적인 인간들이 아니다. 다른 사람들이나 외부의 현실에만 시선을 고정시키고 사는 외향적인 인간들도 아니다. 이들은 외부의 사건과 내면의 마음 사이를 빠르고 쉽게 오간다. 자기 마음 밖에서 일어나는 사건과 자기 자신을 빠르게 연결시킨다는 점에서 이들을 자기 지시적인 사람이라고 불러도 좋을 것이다. 코인사이더들은 직관 능력 역시 뛰어나다. 이들은 직선적이고 이성적인 사고를 우회해 자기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을 유용한 방식으로 해석할 수 있다. 두 사고방식 모두 제대로 활용하려면 연습은 필수다. 왜곡된 결론은 제거하고 유용하고 활용 가능한 결론을 식별하려면 자기지시적 사고와 직관 모두 가끔씩은 회의적인 시선으로 검증할 필요가 있다.
삶에서 의미를 찾는 사람들 역시 우연에 민감하다. 이들은 자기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을 통해 자신이 현재 삶의 어디쯤에 있으며 어떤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는지를 알려고 한다. 이들은 적극적으로 답을 찾는다. 재빠르게 돌아다니며 주변을 스캔한다. 삶의 의미를 찾는 사람들은 우리에게 한결같이 말한다. 우연을 찾으려면 움직이고 찾아야 한다고. 그저 침대에 누워 원하는 결과를 상상하는 것은 소용없다. 반드시 움직여야 한다. 우연이 주는 놀라움은 당신의 관찰하는 자아를 활성화시킨다. 이 자아는 마음의 움직임을 모니터링하는 자각의 일부다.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과 외부에서 일어나는 일의 놀라운 일치는 경외감과 더불어 분석 욕구를 일깨운다. 당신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관찰하고 이 기이한 병치를 이해하려고 애쓴다. 이 과정은 심리치료의 핵심이다. 나는 환자가 자신의 관찰하는 자아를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돕는다. 뒤엉켜 있는 감정을 차분히 풀어보고 혼돈의 기저에 깔린 패턴을 찾아보라고 독려한다. 그들이 내적 사건을 묘사하면 나는 그들의 관찰하는 자아에 합류해 문제적인 갈등에 이름표를 붙이고 그들이 새로운 관점으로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게 돕는다. 심리치료사의 예리한 한마디에 상담 분위기가 전환되는 것처럼 충격으로 다가오는 우연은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활짝 열어젖히고 당신을 멈추고 생각하게 만들고 새로운 에너지로 환기된 마음을 관찰하게 만든다. 이 우연은 어떤 의미인가? 그것이 함축하는 바는 무엇인가? 만일 의미가 있다고 한다면 나는 그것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가? 이렇게 활성화된 자각은 빨리 사라질 때가 많다. 어떤 결론에 도달하지 않는다면 쉽게 잊힌다. 관찰하는 자아를 활성화시키는 것은 우연이 주는 큰 혜택이다. 당신은 마음과 환경 사이의 연결 가능성을 훨씬 더 의식하게 된다.
우연을 경험하면 할수록 마음은 당신과 주변 사이를 더 유연하게 오간다. 앞에 많은 이야기가 증명하듯 우연은 놀랍게도 그 순간 당신이 정말 필요로 하는 것을 마련해 줄 수 있다. 이번 장을 쓰며 마지막으로 글을 다듬고 있을 때 구직 웹사이트인 링크드인을 통해 우연에 관심이 많은 뛰어난 편집자 한 명을 만나게 됐다. 때마침 우연을 잘 이해하고 있는 좋은 편집자를 찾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던 참인데 그런 내 욕구에 대한 답이 온 것이다. 우연은 생각지도 않은 새로운 가능성을 눈앞에 보여주기도 한다. 분명히 벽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알고 보니 문이다. 그것을 잡아야 할까? 절실했던 욕구를 정확히 채워줄 사람이나 아이디어, 물건들이 우리의 시야로 들어온다. 사랑에 대한 욕구, 취업 문제, 건강 문제, 막혀버린 창조성 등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꼼꼼하게 계획을 짜서 대응할 수도 있다. 그렇지만 갑작스런 세렌디피티로 단번에 매듭이 풀리기도 한다. 새로운 연구 방향을 찾고 있던 나는 동료에게 작별 인사를 하러 갔고 그의 책상 위에 놓여있던 논문 한 편은 향후 내 학문적 성공의 발판이 되었다. 당신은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어야 한다. 미래의 열쇠를 쥐고 있는 사람이 공항에서 쓱 지나갈 수도 있는 법. 빨리 다가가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군중 속으로 사라져버릴 것이다. 때때로 우리는 진퇴양난에 빠지기도 한다. 그럴 때면 우리는 자신의 결정을 뒷받침해줄 증거를 찾아 주변을 두리번거린다. 미래의 일을 누가 알겠는가? 최고의 길을 선택하려면 염두에 두어야 할 변수가 너무 많다. 하지만 불확실성의 폭풍이 불어닥칠 때 우연은 특정 결정에 힘을 실어줄 수 있다. 어떤 우연은 결혼할 것인가 이혼할 것인가, 이 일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쪽 길로 갈 것인가 저쪽 길로 갈 것인가의 결정을 확실히 정해주기도 한다.
모호함과 불확실성은 우연을 초대하는 좋은 토양이다. 모든 유형의 예술가들이 생각지도 못한 가능성을 얻고자 무작위성을 활용한다. 투자자, CEO, 연구 과학자들 역시 예상 밖의 채널을 통해 들어오는 우연에 의지한다. 회계사는 우연이 필요 없다. 그들에게는 믿을 수 있는 수학과 계산이 필요하다. 약학 연구의 역사 역시도 우연한 발견으로 가득하다. 항우울제, 암치료제 등 환자 치료에 획을 그은 많은 발견들은 엄격하게 통제된 가설 근거 연구가 아닌 끈기 있고 기민한 연구자들이 만들어낸 세렌디피티를 통해 만들어졌다. 그러나 조심하라. 우연도 오용될 수 있다. 어쩌면 장난꾸러기 요정이 당신을 시험에 들게 하거나 곤경에 빠뜨릴 수도 있다. 모든 문화에는 교활하고 술수가 뛰어난 인물이 인간과 신에게 장난을 걸어 권위를 조롱하고 규칙을 파괴하는 이야기가 있다. 동시성은 자애로운 우주의 현현이라고, 긍정적인 것이라고 흔히들 말한다. 하지만 최악의 결정이 의외로 좋은 결과를 가져오기도 하는 것처럼 반대로 어리석은 우연이라고 불러 마땅한 것들도 있다. 더 나은 길을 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을 넘어 때로는 파괴적인 결과를 가져오기도 하는 우연들이다. 감정적으로 가장 벅찬 우연 뒤에 장난꾸러기 요정이 숨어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여러 대안을 두고 다방면으로 숙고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분명히 의미가 있어 보이는 우연이고 우주적 사랑에서 나온 신성한 메시지가 분명하므로 반드시 따라야 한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때로 그것은 당신을 곤경에 빠뜨리려는 장난꾸러기 요정의 짓일 수도 있다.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창조에 일조한 그 우연은 오히려 우리를 수렁에 빠뜨릴 우주의 농담일 수도 있다. 윤리적 경계를 넘어보라며 우리를 유혹할 수도 있다. 단기적으로는 재미있어도 장기적으로는 우리에게 깊은 내상을 입힐 수도 있다. 이 차이를 판단할 줄 알려면 연습과 안목은 필수다. 어떤 직관이 좋은 안내자가 될 수 있는가? 그것은 나와 나의 미래에 어떤 결과를 가져다 줄 것인가?
우연은 자화자찬에 이용될 수도 있다. 이런 우연이 내게 일어나는 건 내가 너무나 특별한 사람이기 때문이지. 나는 세상의 중심이고 우연이 그걸 증명해주고 있어. 모든 것이 내 위주로 돌아가고 있어. 우주가 나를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는 이런 사람들은 우연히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는 일상의 현실이라는 사실을 무시한다. 어떤 우연들은 덫을 놓고 우리가 걸어 들어오기를 기다린다. 우리 안에 있는 날것의 탐욕과 욕망을 미끼 삼아 우연히 보장하는 것처럼 보이는 성공을 그대로 믿게끔 유인한다. 돈, 일, 사랑. 아이디어처럼 내가 욕망하는 것이 정확한 타이밍에 뚝 떨어지는 것처럼 보인다. 당신이 마음먹고 훔치려고만 든다면 갑자기 사방에 눈먼 돈이 보인다. 뛰어난 제안서를 쓸 수 있는 아이디어가 동료의 책상 같은 곳에 덩그러니 놓여 있다. 당신은 그것을 가로채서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겠는가? 당신이 상상만 하던 굉장한 직장이 우연히도 당신 무릎 위로 떨어졌다. 하지만 그 일을 하자면 다른 도시로 이사해야 한다. 하지만 낯선 곳으로 거처를 옮길 때 당신의 배우자가 감내해야 할 수고는 어떡하나. 어떤 행동을 하겠다고 결정하기 전에 윤리와 다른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라. 가능성을 따라가다가 거짓의 덫에 걸릴 수가 있다. 처음에 우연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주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당신은 죄책감, 수치심, 가족이나 친구와의 이별, 실직, 재산 손실 등의 형태로 대가를 치러야 할 수도 있다. 차라리 우연이 아닌 일이 피해가 덜하다. 일련의 사건들은 당신이 그토록 원하던 목표가 꼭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하는 것 같다. 하지만 정작 현실은 완전히 반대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실망이 밀려온다. 어쩌면 당신이 무언가를 놓친 것일 수도 있다. 어쩌면 우연에 너무 많이 집착한 채 꼭 고려해야 했던 논증, 윤리, 상황적 요인을 등한시해서일 수도 있다. 혹은 우연히 마련한 불운한 미래를 잡지 않을 만큼 당신이 운이 좋은 사람일지도 모른다.
당신은 우연이 더 많이 생기기를 원하는가? 모든 심리적 변화의 주체는 당신이다. 당신이 변화를 주도해야 한다. 아무도 당신을 대신할 수 없다. 우연을 늘리는 일은 당신은 우연이 더 많이 생기기를 바랍니까? 라는 질문에 그렇다 라고 대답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기본은 이렇다. 우연은 특정한 생각이 그와 유사한 외부의 사건과 희한하게 교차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여기서 생각이란 기억, 이미지, 아이디어 등을 말하고 사건이란 사람, 상황, 미디어 활동 등을 의미한다. 당신의 관찰 자아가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일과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서로 연결시킬 때 우연이 발생한다. 우연의 수를 늘린다는 것은 결국 이 관찰 자아의 역량을 활성화시킨다는 뜻이다. 당신의 마음속 개념과 그 마음을 포괄하고 있는 사실상 개념들의 바다라고 할 수 있는 공간 속 개념을 관찰 자아가 더욱 활발하게 연결시키도록 만드는 것이다. 우연이란 생각과 사건이 서로 교차하는 것이므로 둘 중 하나 혹은 둘 모두의 양을 늘리면 우연의 빈도수는 자연히 높아진다. 생각의 양을 늘리는 것은 그것이 사람이건 개념이건 욕구건 간에 관심 있는 주제를 깊이 있게 조사하면 된다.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늘리고 싶으면 이곳저곳 부지런히 움직이고 보다 복합적인 상황 속으로 걸어 들어가면 된다. 한편 조용한 장소에 가면 마음이 자유롭게 해방되기 때문에 새로운 생각을 할 수 있고 자연과 보다 친밀한 연결감을 가질 수 있다. 우연의 기본을 살펴보자. 삶의 두 트랙이 서로 교차한다. 대개 한 트랙은 생각이고 다른 트랙은 사건이다. 즉 우연이란 어느 정도 서로 유사한 생각과 사건이 교차하는 일이다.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은 우연을 발견할 가능성이 높다. 그들은 매우 다양한 생각과 이미지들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대개 자신의 마음 안에 갇혀 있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외부에서 이와 일치하는 대상을 찾아야 한다. 그래서 이리저리 많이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우연을 경험할 가능성이 높다. 이리저리 두리번거리며 도움을 청하면 실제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커진다. 우연을 통해 신이 말을 건네는 사람들도 있고, 기도를 통해 내면의 GPS 같은 숨겨진 역량을 발견하는 사람들도 있다. 사람들은 다양한 목적을 위해 다양한 형태의 명상을 하기도 한다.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기법으로는 촛불 같은 외부의 점에 집중하기, 구절이나 만트라를 반복하기, 주의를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생각의 오고감을 지켜보기 등이 있다. 명상은 의식의 자각을 일깨워 관심이 한 마리 나비처럼 날아가 새롭게 피어오르는 사건에 앉도록 도와준다. 의식이 해방되면 마음과 환경 간의 연결을 찾기가 훨씬 쉬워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연을 훨씬 예민하게 자각하게 된다. 이런 연습을 통해 마음을 단련하다 보면 안팎을 살피는 유연성이 커져서 생각과 외부가 일치하는 순간을 더욱 잘 포착할 수 있다.